안녕하세요. 꽁심이에요. 오늘 다름이 아니라 얘네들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보여드리려고요. 이거는 루밍인데 제가 어, 겨울 내내 안쪽에다 넣어놔서 물이 다 빠졌어요. 원래 엄청 빨간 건데. <laughs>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원래 물이 어, 빠졌어도 이렇게 딱딱한데 얘네들이 만져보니까 엄청 말랑말랑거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게 뭐지? 여기까지 딱딱하고 원래 그때 새벽에 바람 엄청 불고 물, 물, 음, 비 엄청 오는 날이요. 그때 내가 일 나갔을 때까지 출근하기 전까지만 해도 비가 안 왔는데 새벽에 엄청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죠. 아, 집에 넣어놔야 되는데 넣어놔야 되는데 넣어놓을 사람도 없고. 그래가지고 에이 설마 뭔 일 있겠어? 그러고 냅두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말짱해가지고 또 이렇게 제가 가끔가끔 봤어요. 이렇게 너무 또 비 맞힌 데다가 이렇게 햇빛 많이 보고 그러면 어 얘네들이 탈까봐 신경 많이 써가지고 보고 보고 했는데 이 펜지를 만져보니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열로 딱딱하거든 얘네들. 물만 빠지고 좀 이제 선선해지면 이제 봄 아니 뭐 가을 되고 그러면은 색깔 되게 이쁜데 노르스름하니 되게 이쁜데 이 희마리가 이렇게 없는 거예요. 이런 애가 아닌데 이렇게 이게 딱딱해야 되는데 그래갖고 아, 이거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내가 얘를 뿌리를 뽑아봤어요. 뽑아봤더니 뿌리는 뿌리 상태는 괜찮죠. 뿌리 상태는 괜찮은데 이게 잎사귀가 이러면 언젠가는 이게 무름병이 올 수 있어요. 그냥 개, 개 내비둬버리면. 그래가지고 얼른 뺐어요 제가. 요것도 요거는 언제 딱딱했던 애예요. 얘는 진짜 얘는 진짜 진짜 딱딱했던 애인데 얘도 보니까 뿌리는 괜찮아요. 근데 그 상태로 이렇게 놔두면 얘도 백 퍼센트 무름병이 올 것 같더라고요. 잎사귀가 말랑말랑 이거 딱딱한데 얘네들이 비가 맞아서 비가 맞아서 어 물을 안 줬던 애들이라 애들이어가지고 비를 맞춰서 새벽 내내 먹, 맞, 맞췄잖아요 제가. 그랬으면은 딱딱해야 되는데 아 얘는 상태가 이상한 거예요. 그리고 얘는 안틀라스, 안틀라스는 물이 그때 이것처럼 초록이었는데 이제 물이 들었어요. 근데 이것도 만져보니까 말랑말랑해요.
예, 이 말랑말랑하면 안 되거든. 그래서 내가 뿌리를 봤죠. 얘도 뿌리 봤는데 어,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렇게 하면 얘도 백 퍼센트 무름병이 올 수 있어요. 가만히 내비두면. 흙을 파보니까 흙이, 흙이 계속 젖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마, 아니 장마가 아니고 저거 비 올 때 얘네 한 번밖에 안 맞췄거든. 딱 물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바람만 통풍 잘 되는 데만 놔-, 놔뒀더니 괜찮을 줄 알았더니 이렇게 된 거예요. 말랑말랑한 거예요. 그리고 얘도 그렇고, 어, 얘는 진짜 찌르면 내가 다칠 정도로 딱딱했는데 말캉말캉하니 물 달라는 식으로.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얘네를 다시 다 뺐어요. 빼가지고 일주일 정도 반그늘에 통풍 되는 데는 냅두고 통풍 잘 되고 반그늘에 내비두려고요. 이렇게 해서 살린 애들 제가 몇 명, 몇 개 있으니까 이상하다 싶으면 빨리 빼서 그냥 말려놓는 게 제 상책이더라고요. 어, 무름병 오기 전에. 무름병 온 건 어쩔 수가 없고요. 그거는 이꼬지나 될라나 그럴, 그 정도인데 얘네들은 뿌리가 아직 괜찮으니까 내비뒀으면은 아마, 예, 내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키웠던 애들 혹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하나 다 저, 저, 저는 다 신경 써서 보거든요. 그리고 일단은 지금 바구니에는 아예 아무것도 안 놔뒀어요. 이게 제가 집에 있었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불쌍하죠 뭐 얘네들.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그래도 제가 열심히 잘 케어해서, 음, 다시, 어, 분갈이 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예. 아파요 얘네들 아파. <laughs> 신경 쓰게 해가지고 내가 신경 못 썼더니. 근데 어떻게 하겠어. <laughs> 못 들어오니까 제가. <laughs> 그래서 이 영상 한번 찍어봤어요. 예. 제가 날씨 좋으면 또 두 번째 그 이렇게 놔뒀던 애들 보여드릴게요. 제 생각이 맞을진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할, 이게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요. 병원이 없잖아 얘네들은. <laughs> 내가 의사가 돼야지. 내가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일단은 조치를 취해, 취해놔야 될 것 같아요. 얘 진짜 이쁜 앤데. 고맙습니다 여러분. 끝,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예. 아침에 지금 쌀쌀해요. 비도 약간 오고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안녕. 구독, 좋아요. <laughs> 그래도 우.